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 불뱀 제단에서 어글 관리와 소환수만 잡으면 쉽게 처리할 수 있는 히드로스 공략입니다. 우선 히드로스의 전투는 물정령과 독정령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냉기저항 세트를 준비한 탱커, 그리고 자연저항 세트를 준비한 탱커가 필요하고, 마지막으로 네 마리의 소환수를 잡아줄 광역 탱커가 필요합니다. 냉저 탱커와 자저 탱커는 각각 풀 버프 기준 삼백육십오를 맞추면 되며, no buff 기준으론 화면에 보이시는 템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. 히드로스 진입 시 주변을 맴돌고 있는 소환수들은 피통이 낮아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. 이때 첫 번째 phase는 물정령 상태인 히드로스의 탱을 봐줄 냉저 탱커가 소환수를 잡아 분노 작업을 해줘야 하며, 탱커 진입 시 나머지 딜러는 뒤에 따라오는 소환수 처리하고 네임드를 맞이하면 됩니다. 물정령 히드로스는 수중 무덤이라는 스킬을 사용하며 이 기술은 칠 초마다 대상과 대상 주변에 오 초간 냉기 피해를 주며 기절 상태로 만들기 때문에 공대원들은 각자 십 미터 거리를 상계하여 유지해줘야 합니다. 추가로 매 십오 초마다 냉기 피해 증가를 주는 히드로의 증표 디버프를 공대원 전체에게 걸며, 이 중첩은 백 퍼센트가 되면 독정령 히드로스를 바꿀 수 있도록 냉저 탱커가 이동해줘야 합니다. 이때 모든 딜러들은 딜금지를 해야 하며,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빨간색 줄 건너면 물정령에서 독정령으로 바뀝니다. 히드로스는 물에서 독으로 변할 때 네 마리의 소환수를 함께 소환합니다. 앞서 말씀드렸던 광역 탱커는 네 마리의 소환수 어글을 빠르게 먹어주면 되고, 딜러들은 어글 잡힌 것 확인되면 빠르게 처리해주면 됩니다. 자저 탱커는 넘어오는 네임드를 보고 독정령으로 변하면 바로 즉시 어글을 먹어줘야 하며, 냥꾼들은 윤속임을 해주면 좋습니다. 독정령 히드로스는 타락의 진흙이라는 스킬을 매 십오 초마다 대상에게 걸어 자연 피해와 공격력 감소 그리고 치유력 감소 디버프를 걸며, 물 정령 때와는 동일하게 매 십오 초마다 공대원 전체에게 자연 피해 증가를 주는 타락의 징표 디버프를 걸기 때문에 이 역시도 백 퍼센트 중첩이 쌓이면 자저 탱커는 깃발 쪽으로 이동해줘야 합니다. 이때도 모든 딜러들은 딜금지해야 하며, 물정령 히드로스로 변하면 함께 소환되는 소환수 네 마리의 어글을 광역 탱커가 확보했다면 처리해주고 다시 딜을 시작해주면 됩니다. 히드로스는 물에서 독으로, 독에서 물로 변신할 때 어글만 잘 보고 전투를 하면 쉽게 잡을 수 있는 네임드입니다.